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은 그 대검 국정, 국정감사 그 건하고, 요번 뭐 사법부, 저기 법무부 그 국정감사 요 건하고, 시간 되면은 뭐 국제정세도 조금 얘기해 볼게요. 그 대검 국정감사에 나와서 그, 그 윤, 윤 총장 그 사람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참 기가 막히네. 자기는 법무장관 부하가 아니다. 이 친구는 무슨 검찰총장인지 어디 양아치인지 이게 뭐 구별이 안 가요. 말하는 것도 그렇고 행동 자체도 껄렁껄렁한 게 무슨 어디 어? 조직폭력배 정도의 그 수준 정도로 얘기하는데, 나같이 말이지 이거 뭐 개인적인 뭐 유튜브 하는데도 그 정도의 말을 좀 또 조심도 하고 있지만은 나는 말을 더 심하게 하는데도 좀 조심하고 있어요. 근데 이 친구는 보니까 아주 뭐 자기가 대통령 위에서, 위에 있더만 보니까 말하는 게, 아니 지금 법무부 장관이 지금 그 수사 지휘권 행사했다고 그거에 대해서 위법하고 부당하다? 아니 자기가 검찰총장이면 검사, 검사인데 그러면은 그 고소하면 되잖아. 위법하거나 부당하면 고소하면 되는 거지. 자기가 나와가지고 지금 자기가 다 그걸 수용해놓고 나와서 내가 그, 그 전부터 얘기했잖아. 그러면은 자기 자신이 말이지, 어? 바로 사퇴해서 나와가지고 지금 사이코패스, 패스당에 가가지고 검증을 받으란 말이야. 그렇지 않고 지금 거기 눌러 앉아가지고 지금 자기 그 누구야 처하고 어? 그 마누라하고 그 자, 장모 말이지. 그거 방패막이 하려고 거기 계속 버티고 앉아 있는 거 아니냐고. 이 완전 사기꾼 가족이거든. 이 저기 저기 장모하고 저 저 저 그 마누라. 나는 이 마누라하고 그 장모가 일부러 저기 윤석열이한테 일부러 그 접근했다고 보는데, 결혼을 그 하려고 그 검사 그, 그 저기 저기 윤석열이를 지금 뭐 하려고 저 사이로 삼아가지고 방피막이 하려고 처음부터 그렇게 계획된 결혼을 하고 난 봅니다. 만약에 그게 아니고 나, 나를 위증죄로 한번 고소해봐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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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위증죄가 아니고 명예훼손으로 한번.
이 가족들은 내가 가만 보니까 이제까지 해온 그, 그, 저 살아온 그 저기 장모나 그 저기 마누라 저, 저 그 친구는 보니까 못된 짓은 다 했더만 보니까. 그래서 그 저기 그 재산을 일궈놨어요. 그런데 지금 이런 인간들이 우리나라의 사회, 우리나라 사회에 말이지, 최고 고위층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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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위층에 있고 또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그런, 어? 이게 얼마나 부당합니까? 그래서 지금 이 검찰개혁이 이게, 이게 지금 공수처장 지금 뭐 한나라당, 아, 저, 저, 저 사이코패스당에서 그 추천위원 두 명 지금 그 한다고 하는데 이십육 일까지 안 하면은 지금 다 서, 법을 개정해가지고 다시 하겠다 하니까 이제 이거 먼저 지금 신용만 딱 해놓은 거예요. 추천해줘가지고 이게 또 이 추천위원 두 명 중에 또 한 명이라도 이게 또 그 위원장을 반대하면은 이게 임명을 못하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해놓고 이제 또 시간 끌기 작전으로 나옵니다, 이게. 자기들은 할 거 다 했다. 그러니까 나는 이거 빨리 이게 저번부터 얘기했지만은 법을 개정해가지고 이거 만약에 이게 그, 그 두 명 중에 한 명이 그거 저기 반대하면 안 되니까 야당 몫에서 두 명이 그거 반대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거기에서 한 명 반대해버리면 이게 추천이 안 돼요. 공수처장 이게 질질 끌게 돼 있어요, 이게. 거기 추천위원도 보니까 두 명 다 그거 완전히 그 뭐 세월호 때 개판지겠던 그, 그 이현인가 한 그 변호사 그 아주 꼴통 그 하나 있고 또 한 명 그, 그 사람도 완전히 그 저 편파적이던 사람, 이 두 사람을 추천위원으로 지금 임신가 그 누구 그, 그, 해, 그 해놨던데 그런 친구들을 지금 임명해놓고 또 발목 잡겠다는 뜻이 아니야. 이거 보나마나 뻔한 이, 이 친구들이 이제까지 계속 그런 짓을 해왔, 해왔는데 그 민주당에서 그걸 지금 그거에 대한 그 대비를 하는지 모르겠어요. 난 안, 못, 지금 안 하고 있다고 보고 있는데, 아, 순진하게 왜 그렇게 저, 저 정치를 하냐 말이지. 이건 백 퍼센트입니다, 이거는. 뭉갤 거예요, 계속. 질질 끌면서. 그래서 뭔가 받아낸 다음에 또, 뭐 만약에 해줘도 그런 식으로 뭔가 그거하고 딜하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.
그리고 지금 저기 그 사이코패스당 나와 그, 그 당에서 나와, 나온 그 국회의원들 말이지, 뭐, 뭐 윤난홍이니 뭐 김도빈이 이런 친구들 뭐, 뭐, 뭐 누구야 그 조수진이 뭐 전주에 뭐 이런 그런 이런 애들이 지금 나와가지고 지금 반대 의견을 얘기하는데 지금 이명박이 박근혜 때 그, 그 당에서 뭐, 어떤 짓을 한 걸 자기들은 그러니까 사이코패스당이단 말이야. 자기들이 한 짓을 몰라요. 그때 이명박 때도 그 사대강 그 얼마나 반대했어요. 그때도 그 다 뭉개가 가지고 말이지, 어? 자료 제출도 안 하고 그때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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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토부 장관 했던 그 인간 그 동그랗게 생긴 놈, 그, 그놈 나 그 이름 잊어먹었는데 무슨 정종 뭐, 뭐, 뭐라고 그, 그 친구 하나 있어 이거. 그 친구도 얼마나 그 사람들 말이지 그 어? 국민들을 속여왔어요. 근데 다 지금 들통났는데도 지금도 발, 발 빼먹고 있어요. 지금 사대강 때문에. 지금 사대강 때문에 매, 일 년에 몇, 몇 조씩 지금 그 유지비만 해도 지금 엄청나게 들어가고 앞으로도 그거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가게 됐어요. 그걸 이제 해체하려고 해도 돈 들어가고 말이지. 그때 투입된 것만 해도 거의 삼십 조, 삼십 조인데 지금 유지 비용도 지금 일 년에 몇 조씩 들어가고 있고 말이지. 이렇게 국, 국세를 낭비해놓고도 지금 아무 제도 없다고 지금 그 세력들이 이런 세력들은 솔직히 좀 국민들도 정신 차려서 좀 응징을 해야 돼요. 안, 응징을 안 해놓으니까 이제까지 그, 그, 이승만 때부터 그때부터 남아가지고 그, 저, 저, 친일파가들이 남아가지고 그 후손들이 대대로 잘 먹고 잘 살고 있고 독립군 그 자손들은 말이 지금도 말이지, 어? 그때 그 타격으로 인해가지고 다 뿔뿔이, 뿔뿔이 흩어져 살거나 아니면 그때 배우지 못해가지고 지금 어렵게 살고 있고 말이지. 이거 너무, 너무 이율배반적인 거 아니에요? 근데 이게 또 지금 그 검찰이 이, 그, 그 지랄을, 그, 그 짓을 해놓고 말이야. 지금 또 잘했다고. 노무현 저 대통령 당시 때 또 그때도 해보려고 했다가 그 어마어마한 저항에 부딪혀가지고 그때는 또 힘도 그렇게 크게, 크게 없었으니까 나중에 또 뭐, 뭐 대통령 탄핵까지 몰아가가지고 힘을 다 뺀 상태니까 이거 개혁을 못했어요. 그때도 저항에 부딪힌 거예요, 그게. 이 세력하고 사이코패스당하고 그 검찰 세력이 결탁해가지고 그래 지금 이, 이번 기회에 이거 검찰을 완전 싹 다 바꾸지 않는다면은 그때 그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 당시에 그때 이 사이코패스당이 협조해가지고 그 못된 짓을 했던 검사들이 지금의 어? 검찰의 수뇌부에 지금 와 있단 말이야. 그때 그 밑에서 그 젊은 젊은 검사들이 이제는 완전히 또 어? 검찰의 그 주요 요직에 있어가지고 지금도 저항이 심한 거예요. 그리고 그 검찰 퇴직해가지고 모인 그 모임에서 그 엄청난 그 또 그 압력을 가하고 있고 또 그 힘을 말이지 거기서 그 나는 그 최종적으로 거기라고 봅니다. 그 진원지가 그 퇴직 검사들이 모인 그 그 그 그 모임이 있어요. 나 그 이름은 모르겠는데 그 그 모임을 일 년에 몇 번씩 갖는 걸로 나 지금 알고 있습니다. 그 조직에서 모든 짓을 다 지금 꾸미고 있고 지금도 그, 그 조직에서 저항이 심하다고 나는 인정, 저, 저 생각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이 조직을 와해시키지 않는 한은 이 인간들이 언제나 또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. 특히 또 지금 윤석열이가 그 조직에 충성하겠다고 지 주둥이로 얘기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빨리 내치거나 빨리 잘라버려야 돼요. 지금 뭐, 뭐 수사권 저기 뭐 제한해놓고 이거 있지만은 이제 이거 이 라임 사건하고 그 저기 뭡니까 이 저 윤석열이가 지금 돼 있는 그 저기 저 그 마누라하고 장모 그 사건하고 몇 가지만 딱 하면 또 이 앞으로 한 구 개월 정도 남았는데 윤석열이가 그 구 개월 동안 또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단 말이에요. 정권에 타격을 주기 위해서. 왜 그러냐면 이게 퇴직한 다음에 지금 정치 하려고 지금 지금 폼 잡는 모양인데 이 친구가 이젠 완전히 사이코패스당으로 돌았어요. 그게 시점이 언제냐면 조국 장관 때부터 그, 그때부터 돌았어요. 그때부터 이게 지금 저기 뭐 그 쓰레기 신문사 그 조선, 조선일보 그 방상훈이 그, 그 인간도 만났다고 하는데 그 인간도 만나고 말이지 저, 저 중앙일보 그, 그 저 홍, 홍석현이 그, 그, 그 인간도 홍 사장 그, 그 인, 그 사람도 만나가지고 이게 무슨 짓을 했겠, 무슨 얘기를 했겠어요? 뻔한 거 아니야 지금. 정권을 다음에 바꿀 테니까 당신 저기 밀어줄 테니까 우리 편에 서달라. 그 얘기한 거 아니야 지금? 이 조선일보의 방상훈이라는 거, 이, 이 집안들은 말이죠. 이거 방씨, 이, 이 일가들은 지금까지 못된 짓만 하고 살, 살았던 사람들이에요.
누군가 나서더라도 이 집안은 빨리 좀 처단을 하긴 해야 돼요. 이거 법적으로 처단 못하더라도. 나하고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 있으면은 나하고 한번 저기 그걸 실행으로 한 거 옮길 수 있는 사람들 좀 모일, 모일 수 있으면 모입시다. 그리고 그 저, 저기 지금 장제원이 그, 그 친구 나와가지고 자기는 막 어, 완전히 무슨 정의의 사도처럼 막 얘기하고 말이지, 뭐 추 장관을 아들 얘기 막 하던데, 내가 얘기할게. 야, 네 아들이나 잘해라. 아이고, 야, 니네 자식 그놈은 음주운전 해가지고 도, 저 운전 기사도 바꿔치기 하고 말이지, 뺑소니 도망쳐가지고 나중에 허게 만든 놈이 니, 그, 니가 다른 사람 그 자식 그 뭐를 자잘못을 지금 너 지적할 그런 그런 상태야? 자기는 그렇게 못하면서 그 지금 아무런 뭣도 안 나온 상태, 상, 그 사람을 보고 지금 계속 무혐의로 다 끝난 그 사건을 지금도 물고 늘어져? 당신은 당신 그 자식 새끼 그거 저, 저 뭐 하려고 모든 짓을 다 했을 거 아니야? 아, 자식이 아프면 그러면 자, 보좌관한테라도 좀, 좀 알아봐 주, 주세요. 제가 바쁘니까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. 아, 너도 그게 그렇게 했을 거 아니야, 너. 장제원이. 지 새끼가 그렇게 해도 그러면 그, 아이고 난 뭐 모르는 사람이 해가지고 있었을 거야? 그거 법 두, 테두리 안에서 나는 이건 분명히 이것도 압력이 들어갔다고 봐요. 지금 집행유예로 나왔죠? 이 친구. 아니, 뺑소니에 운전, 운전을 자기가 했는데도 다른 사람으로 바꿔치기까지 했고, 그런데도 이 집행유예를 낸다, 낸다? 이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, 그거? 그것도 인사사고, 그, 저, 저기, 오토바이, 그, 그까지 해가 인사사고까지 나, 나왔는데, 이것도 한번 조사해봐야 봐야 된다고 봐요. 왜 언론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집중 조명을 안 하는지 나 이해가 안 갑니다.
이런 식으로 말이지. 자기는 완전히 구렸으면서 남의 거 그거 조그만 한 거에 말이지. 그거 지금 몇 개월째예요 지금 잡지 물건 늘어진 지가. 이런 비겁한 짓을 하면서 저 국회의원이라고 나와가지고 거기서 월급 받아 처먹고 있다고. 이런 인간들이 국회의원 하는 데가 이게 지금 사이코패스당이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사이코패스 그 말을 듣는 거예요. 앞에서는 바른 말 하는 척 하면서 다른 데서는 다 구린 인간들이 이런 이 인간들이에요. 나는 만약에 내, 나하고 맞짱 한번 토론하자 그러면 한번 맞짱 토론할 수도 있는 사람이에요. 물론 나하고는 그런 사람들하고는 내가 그런 사람 수준이 안 맞아서 내가 토론을 하고 싶지도 않습니다만은 내가 이런 얘기를 지금 벌써 한 네다섯 번째 얘기하는데 이 검찰 이 개혁은 말입니다. 공수처장만 임명해가지고 이게 더 완수됐다고 보면 안 됩니다. 이게 끊임없이 이 이제까지 해왔던 그 버릇 금방 고칠 수가 없어요. 이거 벌써 이 정권 들어와서도 민주 정권인데도 그 안에서 자기들이 그 자기들 테두리 안에서 그 검사 그 조직 안에서 이제 그 짓을 다 했단 말이에요. 그 한동훈이 그 저기 윤석열이 그 똘마니가 하나 있어요. 한동훈이 그 검사 그놈 이놈 검언 유착 그 검찰하고 언론 유착돼 가지고 거기에 결부된 놈, 놈인데 이놈 그 조작하려다가 이 뽀록 난 거예요. 이제 들통났잖아요 지금. 이게 윤석열이가 분명히 하달 안, 했, 안 했으면 이거 혼자 움직였을까요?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윤석열이는 그 검, 전직 검사들 모임 거기에서 분명히 하달을 받았을 거고 그 다음 윤석열이가 또 했을 거고 그 다음에 이거 한동훈이한테 내려갔을 거예요. 이게 그러면은 이제까지 그 녹취도 다 나오고 이 중간 것만 다 봐도 이게 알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이게 아무리 잘못해도 지금 어느 정도 또 그러니까 그 사이코패스당을 또 지지하는 세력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저 윤석열이가 나와가지고 고개 쳐들고 빳빳이 쳐들 수 있는 그런 뒷배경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, 지금. 윤석열은 이제 대, 대통령 그 나와볼까 하는 생각을 딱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정치, 정치적인 발언을 계속 할, 할 거예요. 배째라는 뜻이지. 이제 나는 이쪽 니네들하고는 이제 딱 선을 그었다. 그 다음 이제 나는 이쪽에서 붙, 붙어 먹겠다. 이거예요.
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이 친구는 저기 검찰총장을 계속 이게 하게 놔두면은 또 말썽을 부리게 돼 있으니까 밖에 나가가지고 무슨 말을 하든 그렇게 하게 만들려 빨리 대통령께서 빨리 결단을 내려서 잘라야 돼요. 수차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. 이거 뭐 검찰에 대해서 불만 뭐 이거 뭐 얘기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이 검찰을 어떤 식으로 이게 저기 뭐 해야 되냐면은 검찰에서 뭔가 나오면은 경찰이 수사하게 만들고 경찰에서 뭐가 잘못된 게 나오면은 검찰에서 수사하게 만들고 이렇게 서로가 엇갈리게 해주면은 수사 그 저 저 수사권을 그렇게 해주면은 이, 이 이거는 크게 음, 이 검찰 조, 그 조직을 어느 정도는 견제할 수 있다, 난 그렇게 봅니다. 경찰도 마찬가지예요. 자기들의 뭐 그 저 뭐는 또 숨기려고 하고 모든 조직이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거를 할 수 있는 게 난 합당하다고 보는데 그거는 법적으로 더 뭐 어떻게 보완하면 될 거예요. 그거는. 앞으로 그렇게 가, 가야 이게 어느 정도 조정이 될 거고. 그리고 검찰 조사할 때 그 조사 방법을 그걸 투명하게 공, 공개해야 된다고 봐요. 이십사 시간 그 씨씨티비 촬영하게 하게 만들고 그렇게 하면은 이 인권이 보호가 된다고 봅니다. 함부로 할 수가 없잖아요. 하, 몇 가지 얘기도 못했는데 벌써 시간이 거의 됐네. 그래서 앞으로 이런 얘기는 또 한 며칠 있다가 또 하겠습니다. 그 다시 한 번 더 할 기회가 또 있겠고, 오늘 뭐, 뭐 국제정세에 대해서는 얘기는 못했습니다만 다음에 얘기하죠. 뭐 트럼프에 관해서도 얘기하고 뭐 그런 거 좀 있는데 오늘은 요걸로 좀 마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